쪽 사람들은 수업료가 좀 저렴하거든요.
안 되고 있나요? 보여요, 안 보여요?
어, 지원이 감사합니다. 아, 반갑다. 이렇게 뭐 보던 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. 그래서 그 어플 통해서 선생님들, 제가 원하는 선생님들 골라서 한 달 정도 프리토킹
없나요? 있나요? 누가, 누가 됐는지 어떻게 알아? 누가 투석했는지 어떻게 알아?
하다가 갔어요, 나는.
돼, 안 돼?
그러니까 확실히 낫더라고.
아, 되네.
돼, 안 돼? 돼! 글자 좀 적어봐. 뭐, 되나 안 되나 보게.
빵님 니도 갈 때 이제 그런 프리토킹 이게 말을 좀 틔워놓고 가는 게 아마 좀 좋을 것 같아요.
적어봐. 뭐라고 뜨는지 보게.
쓰는 게 없는?
쓰는 게 없다고? 채팅 입력.
아, 감사합니다.
마마마마. 어, 뭐야, 어디 나오는 거야?
아, 근데 쇼츠는 내가 이 아이디 말고 전 아이디가 있었는데 그걸로 쇼츠로 한번 대박 터졌거든.
<laughs> 채팅 입력이 안 되잖아.
쓰는 게 없는데?
그거 거의 한 진짜 천만이 봤어, 천만.
어, 여기 써있네. 쓰는 게 있네.
어디?
쇼츠로 유입된 사람은 그 긴 영상을 안 보더라고.
내가 저, 내가 글 적지 않았어?
그래서 긴 영상 올리면 오히려 구독자 수는 많은데 긴 영상이 그 view수가 안 나오니까 오히려 노출이 더 안 돼.
별빛이 내린다. 샤라라라.
그래서 쇼츠를 웬만하면 안 올리려고.
왜? 어지?
한국 여행 뭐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빨리 그 가운 받아.
어디다 받아?
어.
그런 거, 그런 컨텐츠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약간 다이소에서 마련한
아, 진짜. 내 라이브 이렇게 망가뜨릴 거야? 생애초 라이브를. 아! 아! 좋아요 누르고.
컨설팅, 컨설팅 안 하지. 내가 뭐라고 컨설팅 하나?
아, 꺼버렸어.
아, 안 되잖아,
어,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어떻게 봐? 어떻게 된 거야?
요즘에 뭐 날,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 많은데.
어떻게 이거?
아, 어, 문카소 시절, 와.
어!
아, 이분도, 임재훈님도 저 문카소 시절 때부터
내 라이브 사라졌어. 꺼졌나? 어, 빨리 그 다운 받아.
뭘?
그, 프리즘 라이브 유튜브.
시방비용 내가 그거, 그거 있어요.
연결만 하면 그냥 바로 되네.
그 영상, 그 쇼츠인데
프리즘 있는데?
PRISMLiveStudio 유튜브.
나이키 엔지니어가 본
어, 이거 채팅을 어떻게 해?
유튜브가 따로 있어?
신발 이래가지고 제가 막 신발 냄새 맡고 막, 아, 와, 주름이 많다 막 이렇게 하는
라이브는 있는데?
뭐가?
신발 쇼츠가 있었는데 거기에.
이거?